이렇게?
어. 여기 면세야? 아, 5만 원 이상 사면 할인해줘. 5만 원 이상 사면.
예, 오늘 1박 2일 마지막 여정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우리 저 큰형님 인복이, 우리 둘째 형님 송호형, 우리 셋째 형님 태원이 형.
성호 형. 아, 막내.
오늘 1박 2일 일본 마쓰야마 여행 어디 소감은 어떻습니까? 짧게 10초 먹고 우리 성형님부터.
아, 돈키호테 작년에 한번 와보고 오늘 두 번째 와봤는데요. 아, 저기 많은 물건을 또 사갖고 좋다고 생각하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예, 예.
여기 됐어. 다음 태훈 형님.
아, 여러 가지 쇼핑, 음식 뭐 다 아주 만족스럽고 아주 잘 놀다가 올라갑니다.
여기 네, 또 큰 형님.
예, 예. 이렇게 요번에 마쓰야마 우리 형제들 진짜 재미있게 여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모두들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 옛날 흥부한 놀부를 다시 한번 짧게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昔あるところに二人の大が住んでいました。弟の手には精進者でしたが、兄の矢後には意地悪でした。実が死んだ後、흥부하를 素晴らしい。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
1박 2일
어? 아, 그 의미가 없는 소리지.
아무 의미 없는 얘기.
여정에 돈키호테 와서 선물 많이 사서 오늘 너무도 좋고 또 제일 좋은 게 어제 고기 와규에 사케 한 잔.
그럼 뭐, 무한리필.
예, 무한리필.
야, 와규 무한리필에서 배 터져가지고 소화제 먹었어.
예, 예, 예. <laughs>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이제 인천공항에서 2차 회에다가 또 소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제 공항으로 이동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마무리.
사요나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핸드폰 다 챙겼죠?
여권.
트렁크를 해요? 트렁크?
아니야.
해달라고 그래? 그냥 해도 돼?
괜찮아. 아, 트렁크 하자. 트렁크. 일단 가방도. 가만 있어봐. 이것도 같이.
빠진 건 없죠, 여기?
됐어. 다 더.
핸드폰 놓죠? 택시도 찍어.
다, 지금 가는 거야. 에, 콘니치와.
はい。마쓰야마空港までお願いします。
空港ね。
空港まで。
はい。
기본이 5,800원.
어?
기본 요금이 5,800원.
아, 기본 요금이지. 이제 더 올라가.
우리 쓰레기.
아, 어제 오늘 天気がいいですよ.
날씨가 좋다.
어? 날씨가 좋았다고.
아, 날씨. 오늘 너무 더워. 어제보다.
어.
기온이 더 올라가. 등이 땀이 차.
1시 반, 가면 1시 반이니까 한 충분히 여유 있어.
시간 많지? 여유 있어.
2시간 여유 있어, 2시간. 그러니까 1시간 정도는 이제 실속하면 공항에서
공항에서 자면 되지 뭐. 의자에 앉아서 그러면 되고.
수속하고도 수속하는데 여유 잡고 1시간 아니면 하면은 1시간 정도 더 여유 있어요.
네. 이제는 뭐 북적하지 않을 거 아니야, 전부 다.
어.
전부 다. 기다리고.
원래 이 가는 것도 여기 저 리무진 버스가 공항에 무료로 있어요.
아,
그게 얘네들도 바가지는 확실히 쓰잖아.
아, 안전.
안전은 최고지.
어,
바가지도 확실히 쓰잖아. 바가지.
그럼.
어.
아, 우리나라도 요즘 그래.
다 써요. 다 안 쓰면 못 들어가.
요즘 안 쓰는 데 없어. 다 써.
못 들어가.
그 있잖아.
음.
중대재해처벌법 해가지고 안전을 중시해.
현장에 못 들어가.
해놨죠? 그거 다
태훈이.
동원이 탑스골 해놨어? 아침에 보내준 거.
어.
그 저장해놨어?
어. 자, 갈 때도 제주항공 타는 거야?
어, 그래.
네, 트렁크. 트렁크. 저 가방 빼. 어. 저 양훈이 가방도 빼.
아우.